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추상미입니다. 네, 이렇게 깊어가는 가을에 새생명 축제에 오신 우리 성도분들, 그리고 함께 손잡고 또 같이 와주신 우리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시는 VIP 여러분, 정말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좀 집이 멀어서 일찍 출발을 했는데요. 차를 타고 오다 보니까 저기 먼 산에 너무나 알록달록 아름다운 단풍들이 물들어 있는 거예요. 근데 뭐 늘 보는 풍경이지만 오늘 또 제가 간증을 하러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이 자연의 순환의 여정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대목인 가을. 이 가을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올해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고요. 낙엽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조금 아픔도 있죠. 떨구어야 되니까, 떨구어져야 되니까. 아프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낙엽이 아닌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저의 삶의 시간도 그 낙엽과 같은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앞에 소개를 해주셨지만 저는 20년 동안 배우로 활동을 하다가 2018년도에 폴란드로 간 아이들이라는 영화로 이제 감독으로 전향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지금은 약인과 보아스 컴퍼니라는 제작사를 남편과 함께 만들어서 기독교 컨텐츠와 그 밖에 공연 영상을 제작하는 또 제작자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큰 변화하면 큰 변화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변화를 일으킨 장본인, <laughs> 그 주인공을 그 변화의 문으로 인도하신 분을 오늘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다들 짐작하시겠지만 <laughs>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제 배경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아버님은 조남이 추자, 송자, 웅자십니다. 모노드라마 빨간 피터의 고백이라는 작품으로 문화의 한때 아이콘으로 불리신 분이고, 국민 드라마 달동네 혹시 <laughs> 기억나시나요? 네, 끄떡거리시는 분들 계시네요. 거기서 똑순이 아버지로 출연을 하셨죠. 그런 아버지를 저는 어린 시절부터 동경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의 꿈을 키워왔는데요. 그렇게 20년 동안 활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제 삶에 한 20년쯤 되었을 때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의 아버지는 이제 연기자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프란츠 카프카의 소설을 이제 빨간 피터의 고백으로 각색도 하시고 연출도 하시고 무대 디자인도 하시면서 종합 예술가이자 창작자셨어요. 그래서 그 DNA가 저한테도 요만큼 <laughs> 제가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택을 늘 당해야 되는 배우의 입장보다는 좀 제가 작품을 쓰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이 40에 제가 그때 결혼을 늦게 해서 결혼해서 4년이 지났는데 아이가 아직 생기지 않고 있을 그 즈음에, 아, 그러면 내가 건강도 회복해서 아이도 갖고 또 내가 연출로서 한번 전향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연기를 쉬고 2009년도에 중앙대학교 영화 연출 전공으로 석사 과정을 이제 밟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몇 작품을 국제영화제도 진출하고 만들고 이제 장편 개봉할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소재를 찾던 그 시기가 되었어요. 근데 그때 덜컥 임신이 된 겁니다. 너무 기뻤겠죠. 나이 40에 가진 아이, 양쪽 부모님들도 너무나 행복해 하셨고 저도 너무 임신 기간 동안 행복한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그 일을 맞닥뜨릴 때는 하나님이 과연 어떤 일을 하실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겪고 나면, 아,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일을 내 인생에 벌이셨구나 하는 걸 알게 되죠. 그 행복했던 시기가 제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어두운 시기로 변화됩니다. 어떤 일 때문에 그랬냐면요. 여기 집사님, 권사님들 많이 계실 텐데 산후 우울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알고 계시죠? 겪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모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출산하고 나면 감기 증상처럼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제 사후 관리가 안 될 경우엔 일반 우울증으로 깊게 이제 번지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그 경우였습니다. 그런데 이 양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아이에 대한 극도의 불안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가 멀다 하고 아이가 죽거나 잘못되는 꿈을 꿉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사랑스러운 아이가 매일 잘못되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뉴스에서 아이에 대한 사건 사고가 나오면 막 식은땀이 나오는 거예요. 그 일이 우리 아이한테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당시에 저희 남편은 30년 동안 무대 연출가와 무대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예술가인데요. 그 당시에 일이 너무 많이 많아져서 새벽 한두 시나 돼서 집에 돌아오고, 그럼 저는 그 불안정한 상태에서 아이를 혼자서 독박 <laughs> 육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는데 남편과 그러니까 자주 싸우게 되겠죠. 그러면서 결혼 생활이 너무너무 어려워지고 이게 잘못될 거야 하는 그런 절망감이 저를 또 불안하게 만들어서 점점 우울증이 깊어지는 겁니다. 우울증 겪어보신 분들도 이 자리에 혹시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우울증이 정말 심각해지는 경우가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잠을 자고 싶은데 잠이 오지 않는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죠.
그 고통이 오래되면 이제 자살 충동으로 이어지는데요. 매일같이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 죽음을 묵상하는 그런 어두운 시간들로 이제 제가 갑자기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돌아보면 그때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저를 딱 침상에 눕히시고 제 환부를 열어서 아주 오래된 상처의 고름을 그분의 손으로 메스를 들이대서 도려내시는 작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어디가 아픈지 알지 못했거든요. 저의 유년 시절 아까 말씀드린 너무나도 제가 자랑스러운 아버지를 두고 저도 배우를 꿈꿨죠. 근데 아버지가 점점 유명해지시니까 가정을 좀 소홀히 하게 되시는 거예요. 바빠지시면서 집에 들어오는 횟수도 적어지고 어머니와 사이가 관계가 점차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늘 집에 고성이 오가고 저는 굉장히 불안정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아빠에 대한 거절감이 점점 더 심해지면서 아빠가 집에 오시면 아빠하고 말도 섞지 않고 아버지를 투명인간 취급하고 뭐 그렇게 아버지에게 삐진 거죠. 그 상태에서 아버지가 갑자기 14살 때 제가 임종을 보지 못하고 아버지가 과로사로 돌아가시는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의사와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그때의 그 상처, 정말 꽁꽁 숨겨져 있던 잠재의식 속에 묻어두었던 그 상처를 하나님이 드러내기 시작한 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비견할 만한 사랑의 대상인 우리 아이가 생기자 이 아이도 언제 갑자기 죽어버릴지도 몰라 하는 불안감에 시달렸던 거고요. 남편과의 관계에서 나도 엄마 아빠처럼 결혼 생활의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될 거야 하는 그 불안이 이 우울증을 점점 깊어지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날도 죽음을 묵상하고 있었는데요. 아이는 어린이집에 가고 남편은 일하러 가고 저 혼자 우두커니, 제 아파트가 11층이었거든요. 그 11층 창문을 바라보고 이렇게 벽에 기대 있는데 불현듯, 정말 불현듯 오늘이 디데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었죠. 창문을 보면서 아, 나는 지금 이 고통을 가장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이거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제가 불면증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낮 시간에 이렇게 가수면 상태에 빠져들어서 꾸벅꾸벅 졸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창문을 바라보다가 그 가수면 상태에 저도 모르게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꿈뻑 졸음이 왔던 건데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신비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그 가수면 상태에서 쟁쟁한 울림 같은 것이 들려왔어요. 근데 그게 귀로 들리는 음성은 아니었는데요. 제 마음속에 분명한 것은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어떤 외부로부터 나의 존재를 뚫고 들어오는 그런 쟁쟁한 음성 같은 거였습니다. 어떤 음성이었냐면요. 내가 너의 아버지고 내가 너의 남편이다. 내가 너의 진짜 아빠고 내가 너의 진짜 남편이란다. 이 음성이 동일하게 세 번 들려왔습니다. 그러고서 제가 그 가수면 상태에서 딱 깼는데요. 이게 뭐지? 왜 이런 생각이 들었지? 근데 그때 성령님께서 마치 번개를 내리치듯이 조명을 해 주신 것이, 아, 이거는 주님의 음성이구나. 주님의 부르심이구나. 나를 향한 주님의 목소리구나. 순간적으로 그게 느껴져서 무릎을 꿇고 한 1시간을 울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인식하지 못했던 제 안에 뻥 뚫린 큰 구멍이 있었고 결핍이 있었는데, 어린 시절 아버지와 연결되고 싶었던 마음, 그런데 아버지와 화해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떠나보내야 했던 상실감, 그리고 현재 남편과 연결되고 싶은 마음, 그 두 가지 마음을 주님이 채우시고 어루만져 주신 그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렇게 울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건 부정할 수 없이 하나님이 저의 인생에 찾아오신 그런 놀라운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저는 정말로 마라난타라는 기도만 드리게 됩니다. 주님이 내 남편이라고 하셨으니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제가 청년 집회에 가면 뭐 이런 얘기도 질문도 해요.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나요? 저 지금 하나님의 음성 잘 못 들어요, <laughs> 사실. 그런데 그때는 하루 종일 찬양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내 남편이신 주님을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을 보는 것처럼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게 주님의 생각이고 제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실시간 주님과 허니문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 3개월, 4개월. 갑자기 그렇게 우울해 있던 제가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자기야 뭐 먹을래? 오늘 뭐 해줘? 막 이렇게 하니까 저희 남편이 저를 보는 눈이 굉장히 저를 무서워하더라고요. 갑자기 하루아침에. 네, 무서웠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봐도. 그러면서 이제 회복이 되는데요. 아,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한 3, 4개월이 지난 그 행복한 허니문이 지난 어느 날, 제 아이가 이제 막 뛸 줄도 알고 제법 말도 조잘조잘 잘하고 제 앞을 지나가는데 헉, 지금 주님이 오시면 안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들도 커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제 기도가 바뀌게 됐는데요. 그 바뀐 그 기도를 드린 첫날 하나님이 이 기도를 너무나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기도는 이런 거였는데요. 하나님, 제가 주님을 이렇게 깊이 만나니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당장 오실 것 같진 않은데 주님이 저 어떻게 살아요? 이 세상에서 이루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적인 욕구가 다 사라졌어요. 어떻게 뭘 하면서 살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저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나요? 저를 창조하신 목적을 너무나 알고 싶습니다. 그것만 알 수 있다면 그것만 이루고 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주님과 늘 동행하게 될 테니까요. 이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은 깊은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셨습니다. 제 영성 일기에 주님이 응답해 주신 메시지가 그대로 쓰여 있는데요. 내가 너를 상처 입은 자의 마음을 아는 자로 세웠으니 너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세상의 언어로 복음을 담아내는 작품을 만들어라. 나의 마음을 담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 속에 담는 그런 컨텐츠, 그런 영화, 연극 네가 만들어주길 바란다. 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너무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걸 들은 적이 있는데요. 사명을 발견하는 날처럼 기쁜 날이 없다. 정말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진짜 바지가랭이를 붙들고 늘어지는 구체적인 기도가 시작돼요. 하나님, 이런 사명을 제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막연해요. 어떤 걸 만들어야 되죠? 주님이 직접 소재를 찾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그 기도를 드린 지 일주일이 채 안 돼서 지인이 일하는 출판사에 갔다가 폴란드로 간 아이들, 제가 18년에 만든 영화의 소재, 그 자료를 받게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국전쟁 중에 남한, 북한 통틀어서 100만 명의 고아가 발생합니다. 전쟁 고아가. 남한 고아들은 홀트 아동복지를 통해서 서구권으로 입양이 되죠. 근데 북한 전쟁 고아들은 당시 동유럽 국가로 뿔뿔이 흩어져서 10년 동안 위탁양육을 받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중에 1000명이 넘는 고아들이 폴란드로 보내지는데요.
폴란드 선생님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폴란드 선생님들은 2차 대전 때 나치로부터 부모가 죽어서 자신들이 고아이거나 이런 전쟁 피해자들이었어요. 이분들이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북한 전쟁 고아들에게 선생님 대신에 엄마, 아빠라고 부르도록 지시를 하십니다. 그래서 부모의 정으로 10년 동안 그 아이들을 키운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선생님들이 폴란드란 나라는 카톨릭 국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지닌 깊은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크리스마스 파티도 함께하고, 그래서 어쩌면 이분들 중에 북한의 지하교인이 아직까지 생존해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보게 되는, 저는 이 영화의 자료를 받아오고 아, 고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작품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게 됐고요. 이 영화는 그 이후로 독립예술영화 치고는 상당히 많은 관객이 들었고, 그리고 전국의 단체 관람, 일본에서도 개봉이 되고 미국에서도 상영이 되면서 정말로 저는 마치 구경꾼 같고 하나님께서 이 영화를 통해서 이 영화를 들고 다니면서 막 일을 하시는 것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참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심겨서 이 영화가 가는 곳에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북한과 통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이 상처라는 것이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아서 폐기 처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상처로 인해서 나와 동일한 상처를 가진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생기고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 진짜 사랑의 마음이 생긴다는 것, 그것을 영화를 통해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감사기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의 원형이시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상처 입고 연약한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상처를 이해하시고 상처의 표상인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저는 복음이 이런 식으로 작품 안에 녹아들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았고요. 그 이후에도 사실은 저희 남편과의 이제 관계가 남았죠. <laughs> 하나님께서 저희 남편과의 관계도 서서히 회복시키시면서 함께 문화사역을 하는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C.S. 루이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C.S. 루이스의 작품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스크루테이프라는 연극으로 함께 만들면서 이 작품은 악마가 주인공이에요. 스크루테이프라는 악마가 신참 악마에게 그들의 관점으로 원수인 하나님, 그리고 그들의 관점으로 환자인 성도, 그래서 원수로부터 환자를 어떻게 하면 멀리 떨어뜨려 놓을지 그런 전략을 역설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재밌는 작품인데요. 함께 제가 제작을 하고 남편이 연출을 하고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로 바울과 나라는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창의적인 각색이 들어간 그런 뮤지컬도 만들게 되고요. 하면서 계속 기독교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저는 드라마, OTT 드라마 이제 대본 집필을 하고 있고요. 남편은 또 다른 작품을 구상하면서 기독교 컨텐츠 혹은 경계에 서서 세상 컨텐츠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복음이 심긴 그런 작품을 만들라는 하나님의 주신 소명의 길을 부지런히 이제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정말 너무나 귀한 분들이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의 인생, 지금 만족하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뭔가 변화가 필요해. 그런데 어디서부터 무엇이 변화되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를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상처가 있는지, 어디서부터 변화돼야 되는지, 무엇이 그것의 근원인지, 무엇이 뿌리인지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기가 막힌 명의이신 하나님께서 저희의 환부를 열어서 저에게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도려내야 하는, 새로워지고 회복되어야 하는 그 영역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것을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 인생에 일어난 이런 어떻게 보면 신비로운 일들이 오늘 주님을 영접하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시는 인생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제가 오늘부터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